안녕하십니까, 우용표입니다. 모아타운, 서울에 굉장히 여러 곳이 지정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도봉구 쌍문동에 있는 모아타운 과연 수익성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27분의 소중한 구독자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사죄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일산에 대해서 자료를 작성할 때 이 GTX 위치를 제대로 표기를 못했었습니다. 이 점 지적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런 오류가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댓글에 알려주시면은 나중에 자료를 수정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도봉구 모아타운 아파트의 가격 상승이 없으면은 모아타운의 수익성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결론에 대해서 제 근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아타운에 대해서 좀 생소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2022년 6월 22일, 그러니까 1년 반 정도 전에 이렇게 발표가 됐었습니다. 서울시 오세훈표 모아타운 첫 공고 21곳 최종 선정. 그렇게 해서 지금 설명드릴 것은 이 처음에 선정되었던 21곳 중에 한 곳인데요. 발표 내용은 이렇습니다. 도봉구 쌍문동 어디 뭐 어디 일원에서 이렇게 지역에 대해서 한다. 여기가 근데 이제 붙어있는 지역이니까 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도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것만 봐서는 어딘지 잘 모르겠다 싶으실 것 같아서 한번 큰 지도를 준비해 봤습니다. 혹시 대학교 다니실 때 이 MT, 과별 MT 뭐 이런 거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그 우이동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확히는 이제 북한산 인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근에는 덕성여자대학교가 있고요. 솔밭공원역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아타운의 위치는 여기 빨간 선으로 그어놓은 바와 같이 이렇게 솔밭공원역 바로 인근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거리를 재면은 대략 한 200m, 300m 요 정도 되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기준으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두 개 물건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물건 A, 그리고 두 번째 물건 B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게 좀 극명하게 대조가 돼서 스터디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물건 A의 경우에는 매매 가격은 2억 원, 그리고 대지 지분은 6.7평입니다. 그래서 대지 지분당 한 평이 얼마냐라고 계산을 해보면은 2,985만 원, 그러니까 3천만 원 조금 안 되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해당 주택의 이 공시가격, 공동주택 가격은 7,800만 원 이렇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옆에 물건 B를 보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4억 원, 대지 지분은 22.2평, 그리고 지분 가격은 이 4억 원을 22로 나누면은 1,802만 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주택의 공시 가격은 1억 4,400만 원입니다. 얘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인 거고요. 단순하게 봤을 때는 야, 매물 A의 경우에는 지분 한 평의 가격이 야, 무슨 3천만 원이냐 생각이 드실 거고, 여기 물건 B의 경우에는 여기는 평당 2천만 원이 안 남네, 여기가 좀 더 지분이 가격이 싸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는데요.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은 또 결론이 그렇게 쉽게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계산 과정을 물건 A, 물건 B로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A의 경우에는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매매 가격 2억 원, 평당 한 3천만 원 정도가 되고 공시가격은 7,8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산했을 때 예상 권리가액, 그러니까 공시가격의 대략 한 120% 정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보면은 이 권리가액은 9,360만 원이 되겠구나. 그래서 권리가액의 뜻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은 나중에 아파트가 이렇게 지어지고 분양이 될 때 이 권리가액은 미리 적립한 금액, 회원님의 마일리지는 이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정해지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9,500만 원 정도가 이 해당 매물에 대해서는 인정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밑에 예상되는 조합원 분양가 32평형은 이거는 그냥 서울시 일반 기준을 따랐습니다. 이제 이 인근에 있는 다른 모아타운이 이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2천만 원 된다고 이제 자료가 나온 게 있어서요. 요걸 가지고 계산해 봤을 때 32평형이면은 6억 4천만 원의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결정이 되겠구나. 이에 따라서 미리 적립한 금액은 9,360만 원, 그리고 분양 가격은 6억 4천만 원이니까 자, 회원님 추가 분담금 내셔야 할 금액은 32평의 경우에는 5억 4,640만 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계산서가 이제 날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해야 될 금액은 5억 4천만 원 이렇게 되고, 그리고 맨 처음에 매매할 때 금액 2억 원 이렇게 들잖아요. 그래서 총 투자 금액의 관점에서 보면은 매매 가격과 추가 분담금을 합쳤을 때 금액은 7억 4,640만 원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결론적으로는 이 집을 사면은 총 7억 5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돈을 내고 들어가는 거고, 그렇다면은 인근의 시세에 비해서 싼가 비싼가를 판단해 보려고 했을 때는 인근 32평형 아파트를 봤을 때 시세가 대략 한 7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총 투자 금액과 인근 시세가 큰 차이가 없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서 변수는 있습니다. 만약에 인근에 있는 32평의 아파트가 지금 제가 자료를 정리했을 때는 7억 5천만 원 이렇게 됐었는데요. 8억 5천만 원이 된다, 9억 5천만 원이 된다 라고 하면은 조합원으로 들어갔을 때는 7억 5천만 원으로 매입을 하는 거니까 그 차이만큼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또 계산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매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B에 대해서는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매매 가격은 4억 원, 그리고 한 평 대지지분의 가격은 1,800만 원 수준인데요. 이제 계산해 보면 이렇습니다. 앞서 매물 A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 권리가액, 자, 회원님 적립 금액은 사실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공시가격 얼마라고 하는 거에 더해서 건축물의 가격, 무슨 재질로 했냐, 위치 지수는 어떻게 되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냥 퉁친다고 하죠. 그냥 퉁쳐서 그냥 공시가격 120% 이렇게 계산하는 게 직관적이기도 하고, 나중에 조합원들이 똑같은 기준을 적용받다 보니까 사실 개별적인 어떤 그 항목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이제 그 계산에 반영이 안 됩니다. 이런 1억 7,280만 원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똑같은 방식으로 조합원 분양가 32평형 평당 2천만 원 가정했을 때 6억 4천만 원에 이렇게 뭐 회원님을 모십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총 투자 금액의 관점에서 보면은 맨 처음에 살 때 매매 가격 그리고 추가 분담금 요 두 개를 합쳤을 때는 총 들어가는 금액이 8억 6,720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인근 32평형 시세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내가 32평형 아파트에 새로 들어가기 위해서 총 지출해야 되는 금액은 8억 6,720만 원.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매물 A에 대해서는 7억 5천만 원을 들여서 7억 5천만 원짜리 이제 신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결과가 연결이 되는 거고, 매물 B에 대해서는 8억 7천만 원 들여서 7억 5천만 원짜리 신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는 게 오히려 손해일지 몰라 라고 미리 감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변수는 있습니다. 매물 가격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추측이고 예상이고 예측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모아타운 사업은 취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모아타운 사업이 진행되면 뭐 얼마에 뭐 분양받고 조합원 분양가 어떻게 되고 하는 것들은 모두 다 이 가정에 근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가 당연히 틀릴 수가 있다. 앞서서 일산도 제가 왕창 틀렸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제 계산법도 분명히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또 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고 하면은 제가 잘 이제 보고 감안해서 뭐 수정을 하든가 이렇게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반박을 하신다면 예, 그 말씀이 당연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 보내주시는 따끔한 지적들, 사실관계에 대한 것들 예, 알려주시면은 예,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